유하 양제리예요. 반반의 유치원 챕터 4의 신규 보스 둠둠과 함께 또 다른 보스 크러스티 제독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버기허기님 영상으로 볼까요? 둠둠의 미션을 하던 도중 주인공이 CCTV를 망가뜨려 버렸죠. 화가 난 둠둠이 그대로 주인공을 향해 쫓아왔고, 여기까지 와서도 벽을 이렇게 부수고 엄청난 힘으로 쫓아왔습니다. 자, 주인공이 잘못한 건 맞는데 사과를 하기에는 둠둠이 너무 화가 나서 말로 풀릴 상황이 아니죠. 둠둠이 좀 조력자가 되기를 기대했었는데 이거 주인공이 망쳐버린 겁니다. 계속 이렇게 돌진하는 둠둠을 피해서 이동하면서 저기 멀리서 오는 엘리베이터를 타야 돼요. 지난번에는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못 타고 결국 떨어져 버렸는데 이번에는 과연 엘리베이터를 무사히 탈 수 있을지. 자, 계속 점프하고. 둠둠이 근데 엄청난 속도로 달려옵니다, 진짜. 야, 이거 봐요. 와, 힘도 센데 속도가 장난 아니야. 계속해서 달려오고 그래도 엘리베이터가 또 근처까지 왔습니다. 지난번과 비슷하고, 오, 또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번에는 어떻게 갈 수 있을지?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데? 오, 안 돼! 결국 또 무너져 버리고, 이렇게 무너지면 플러피 팬츠가 와서 주인공을 도와주죠. 자, 둠둠 괜찮아. 좀 진정해봐. 플러피 팬츠가 이렇게 하는데, 둠둠의 화가 안 풀렸습니다. 자, 주인공 점프해서 엘베 타고 플러피 팬츠까지 쫓겨요. 아, 어떡해. 플러피 팬츠는 도와주러 와서 달래주기만 했는데 지금. 아, 너무 미안하다 이거. 자, 플러피 팬츠도 <laughs> 열심히 뛰고 주인공도 계속 엘리베이터로 쭉쭉 이동합니다. 아, 플러피 팬츠 미안해. <laughs> 아, 야, 또 문 닫았는데? 와, 속도가 늦었다. 자, 이렇게 가면서 주인공이 중간중간 문을 닫아줍니다. 자, 이번엔 될지? 아, 문을 닫아도 둠둠이 힘이 너무 세서 그냥 뚫고 옵니다. 이제 소용이 없어요, 지금. 오, 저건 과연? 오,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오! 뭐야, 뭘 던졌는데? 둠둠이 설마 저기 또 뚫고 와서? 와! 너무 화가 났어. 마일리? 오! 마일리가 둠둠을 막 칩니다. 근데 이게 막 공격하려고 치는 느낌이 아니라 아, 그러네. 마일리도 진정시키려고 친 거였어요. 와, 마일리랑 플러피 팬츠 덕분에 둠둠이 조금 진정한 것 같습니다. 자, 둠둠이 진정을 하니까 주인공이 다음 문으로 이동하려고 하죠. 다음 문으로 이동하는 주인공. 아, 이번에는 어떤 보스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Let's go.
뭐야, 플러피 팬츠 언제 탔어?
It's time to catch Honky and cure him.
손에 주사기를 들고 있습니다. 오, 플러피 팬츠 누구를 치료해주려고 가는 것 같죠? 헝키 제이크다. 오, 플러피 팬츠 도망쳐. 오, 둠둠이 도와줬어요. 우와. 아, 헝키 제이크가 지금 이성을 잃어서 플러피 팬츠가 치료를 해주려고 주사기를 챙겨왔네요.
Honky, how are you? I think it's me again. It was so terrible.
괜찮아졌어. 헝키 제이크 다행이다.
It's so terrible thing. I think I saw the channel.
오, 뭔가 근데 손에 뭔가 쥐고 있는데?
Look what I found there. Oh, it's a rusty shoe.
뭔가 장화 같은 걸 들고 있습니다.
The Fat Baron should know something about this. But he left the family.
오, 얘들이 원래 다 아는 사이였던 것 같죠?
Try to find him.
이 조력자끼리 다 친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주인공은 이제 일이 해결돼서 다음 문으로 이동하죠. 엘리베이터 타고 이번에도 아래로 내려가면 오, 집게사장 같이 생긴 보스의 그림이 있고, 와, 여기 트레일러에서 봤던 거기다. 자, 저기 앞에 집게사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옆에 보물 상자가 있고, 자, 앞으로 가면 오, 문이 닫혔어. 오, 저기 위에 있잖아. 아, 웃는 소리까지 집게사장 같은데? 조력자들이 전부 모이고 새로운 보스 크러스티 제독을 만났는데요. 집게사장같이 생겨서 웃기네요. 조력자면 금전적으로 든든해질 것 같은데 과연 이 보스는 어떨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해 봅시다. 자, 다음 영상은 MS툰즈님의 영상이에요. 오, 여기도 집게사장이랑 자, 둠둠까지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갇혀있는 둠둠이에요. 오, 위에서 액체가 떨어지고. 오, 와, 이거 저번에 봤던 엔더맨 같은 보스입니다. 야, 이름을 찾아보니까 미스터 그림이라고 하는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엄청 화가 나 있어요. 우와, 주인공을 공격해가고, 야, 주인공 또 드론 타고 도망갑니다. 이야, 우와, 너무 화가 났어. 얼굴 봐봐. 완전 심술보잖아. 야, 계속 도망가고 주인공을 드론채 공격하려는 그림. 오, 둠둠까지 우리 편이 아닌 건가? 와, 몸이 제스터처럼 반으로 쪼개지고, 우와! 이야, 이거 어떡해. 드론채로 주인공을 날려버립니다.
자, 도망가는 주인공과 사라지는 미스터 그림이, 우와, 액체가 돼서 순간이동하듯이 이동합니다. 오, 주인공 뭐야? 드론을 엄청 많이 소환했어요. 오, 드론 공격. 오, 드론 공격 굉장히 잘 먹힙니다. 야, 미스터 그림의 약점 같죠? 오! 몸에서 빛이 나더니 미스터 그림의 분신 하나가 쓰러졌어요. 야, 주인공 잘했는데. 오, 둠둠까지 구해줍니다. 둠둠 여기서도 조력자인가? 과연 우리 팀일지 적팀일지? 오! 미스터 그림을 밀어버리는 걸 보면 아마도 우리 팀인 것 같습니다. 자, 주인공 빨간 곳으로 올라가니까 오? 오, 약간 투어를 하듯이 저 X자 표시가 된 빨간 판으로 둠둠을 이동시켜야 하는 것 같습니다. 야, 계속 달려서 둠둠이 박치기 하고. 근데 이거 좀 무섭겠는데? 오! 잡혔어. 안 돼! 미스터 그림이 저를 잡고 낄낄낄 웃어댑니다. 둠둠은 또 화가 나서, 와! 야, 둠둠 우리 편 맞나 보다, 진짜. 야, 계속해서 공격하고 싸우고 둘이 사라집니다, 또. 우와, 저 사라지는 능력이 너무 사기잖아. 자, 주인공 드론 타고 위로 올라가서, 오, 여기 문 열렸다. 문 열린 곳으로 쭉 이동합니다. 오, 스릴 넘쳐요, 지금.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어? 아, 다음 문을 열려고 그런 거구나. 와, 깜짝 놀랐어. 갑자기 저 공격하는 줄 알았잖아요. 오, 여기 또 엘리베이터 있다. 아, 근데 둠둠 그거 치고 기절한 것 같은데? 오, 플러피 팬츠다. 플러피 팬츠! <laughs> 아니야, 엘리베이터 타다가도 플러피 팬츠가 오니까 바로 플러피 팬츠를 타는데 미스터 그림이? 주인공 편이라 그런지 매번 고생인 듯한 플러피 팬츠네요. 주인공이랑 같이 무사히 유치원을 탈출해서 놀러 다녔으면 좋겠어요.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유바!